지난 십오 년 기간 동안 코스피의 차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직후에 급상승하는가 싶었더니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모습입니다. 반면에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꾸준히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개인 투자자분들의 국내 증시 이탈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이를 이천이 년도부터의 수익률 차트로 비교해보면 과거에는 나름 코스피가 좋았던 시절이 꽤 길었지만 최근 움직임에서는 에스앤피 오백이 압도하기 때문에 역시 많은 국내 투자자분들의 이탈은 가속화되어가고 있는데요. 기간 동안의 결과를 보면 금융위기 때 보여준 엠디디는 비슷한 폭으로 하락했었지만 총 수익률 측면에서는 거의 두 배가 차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간을 바꿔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이 년의 차트를 놓고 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빠르게 회복한 코스피와는 다르게 에스앤피 오백은 장기간 침체 상태였다는 걸 보여줍니다. 지금으로선 믿기 어렵지만 해당 기간 동안의 수익률은 코스피가 에스앤피 오백을 무려 세 배 가까이 압도하는 결과치였습니다. 그렇다면 주요 증권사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코스피 전망치는 어떨까요? 하단은 대부분 이천삼백에서 이천사백 선으로 비슷하지만 상단의 경우 삼천이백부터 이천칠백오십까지 생각보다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제가 항상 연평균 수익률과 엠디디를 표현해왔던 것처럼 오늘도 몇 가지 지표들의 통계를 토대로 코스피의 과거와 전망을 나름의 해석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전문가들도 많이 언급하는 피비알입니다. 기업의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얼만큼의 상태인지에 대한 지표인데 낮을수록 현재 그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매일 주가의 변동이 있으면서 이 코스피의 피비알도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영 점 팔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 점 팔사라는 수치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지 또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대략 지난 이십삼 년간의 PBR 값의 평균은 일 점 일오였습니다. 그렇다면 코스피의 경우 현 시점은 영 점 팔사니까 평소보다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이고 사기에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역대 피비알이 가장 높았던 구간은 금융위기 직전 해였던 이천칠 년이었고 당시는 평균 일 점 일오 수치를 훌쩍 뛰어넘은 일 점 후반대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해당 시기 직후 바로 금융위기로 폭락했던 코스피의 차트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반면에 가장 낮았던 세 구간을 보면 이천삼 년에 영 점 칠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 영 점 육팔과 영 점 칠팔을 기록한 수치였습니다. 당연히 두 시점 모두 낮은 피비알인 만큼 매수 직후에는 주가가 크게 상승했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면 코스피와 피비알이 같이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중간 이후 부분부터 코스피의 차트가 PBR 위로 솟구쳐 오른 건 피비알은 비율 내에서 움직이지만 코스피는 지수이기 때문에 더 큰 폭으로 숫자가 올라가서 그렇습니다. 간간이 영 점 팔 정도를 찍지만 흔히 있는 일은 아니었고요. 대략 일 이하의 수준이었을 때 매수를 했다면 그 뒤에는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개의 기간들을 보면 이천이 년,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세 차례는 피비알이 영 점 팔 이하로 떨어졌었죠. 그 후엔 역시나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코스피 지수하고 이 피비알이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어느 정도 인식하셨을 텐데요. 현재 피비알이 영 점 팔사라고 했으니까 표시된 이 구간에 있을 거고요. 이는 이백칠십삼 개의 총 데이터 값에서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수치고 영 점 구가 아닌 영 점 팔에 가까운 수치이기 때문에 거의 상위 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한 결과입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상위 십 퍼센트의 기회로 잡는다고 했으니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확률 또한 구십 퍼센트 수준이다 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고요. 물론 제가 확률 통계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좋은 기회인 시점은 맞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요. 이 지점에서 샀다고 무조건 이득이 이어진다는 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삼 년 오월의 경우 피비알이 영 점 칠오를 기록해서 좋은 타이밍이었지만 그 상승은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면서 중간에 피비알이 일 이하로 떨어지는 구간도 보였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기도 보겠습니다. PBR 영 점 육팔이라는 아주 좋은 기회가 왔지만 세 차례 일 점 삼이라는 수치를 기록한 후로는 현재까지 하락 및 횡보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코스피의 경우 현재까지만 놓고 봤을 때 장기 투자를 해도 손해보는 일은 없었지만 PBR 수치를 통해 적절하게 매수 매도하는 것 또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데이터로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배당 수익률입니다. 미국 주식을 많이 접해보신 분들은 에스씨에이치디나 리얼티 인컴 등의 배당 수익률의 현재 상황을 보고 매수 타이밍으로 적절한지 판단해보신 경험이 있을 텐데요. 같은 맥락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피비알과는 다르게 높을수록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코스피의 배당 수익률은 이 점 공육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준이 또 높은 수준인지 낮은 수준인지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지난 이십삼 년간의 배당 수익률 평균은 일 점 육팔 퍼센트였습니다. 현 시점은 이 점 공육 퍼센트였죠. 배당 수익률의 경우 높을수록 저평가되어 있다는 말이 되니까 피비알과 마찬가지로 현재 배당 수익률 또한 코스피가 저평가 상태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배당에 비해 고평가되어 있던 시기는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이었는데요. 당시의 코스피 배당 수익률은 일 퍼센트대를 간신히 넘기는 수치였습니다. 다만 배당 수익률이 이 정도면 주가가 많이 올랐어야 했는데 횡보했던 구간이었죠. 국내 주식의 들쭉날쭉한 배당 성향 때문이었을까요? 약간은 아이러니한 결과값이었습니다. 반면에 가장 배당 수익률이 높았던 세 구간을 보시게 되면 PBR 때와 마찬가지로 이천삼 년 오월이 등장했고 금융위기 직후 기간들이 두 차례 나오게 됩니다. 피비알에서는 코로나 팬데믹이 저점을 가리켰는데 배당 수익률로 보면 금융위기를 가리키죠. 아무래도 금융위기가 코로나에 비해 장기간 침체였던 탓으로 코로나 팬데믹의 경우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 금방 회복을 했었고 금융위기는 상대적으로 느린 주가 회복으로 배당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높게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엔 코스피와 배당 수익률을 차트로 겹쳐서 보겠습니다. 역시 배당 수익률이 높으면 주가가 상당히 아래로 내려가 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구간들을 보면 PBR 때 보았던 구간과 일치합니다. 이천이 년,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이죠. 당시 피비알도 영 점 팔 이하로 떨어졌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배당 수익률의 경우 이 점 오 퍼센트가 그 기회의 지점이라고 볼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 일 퍼센트 후반대만 되어도 나쁘지 않은 지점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배당 수익률의 분포도를 보겠습니다. 배당 수익률의 평균치는 일 점 육팔 퍼센트라고 설명드렸었는데요. 현재의 구간은 등급으로 따진다면 상위 이십 퍼센트 수준에 해당하는 결과입니다. 피비알은 상위 십 퍼센트 수준의 수치를 자랑한 반면 배당 수익률 관점에서는 비교적 코스피의 주가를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결과입니다. 이 역시 상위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만큼 차후 이득을 볼 확률은 팔십 퍼센트로 매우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배당 수익률이 높다고 무조건 지수가 곧 반등할 것이라는 신호는 아니기 때문에 투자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 자료를 연구하다 보니 약간 재미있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기본적으로 단타를 선호하는 편은 아니지만 배당 투자를 위주로 하고 있다 보니 이런 실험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이 방식으로 투자를 했다면 단기간에 좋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천팔 년에는 성과가 나지 않았고 그 후 십 년 동안 배당 수익률이 이 퍼센트대에 온 적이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활용이 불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맥락은 배당 수익률의 수준인데요. 이 퍼센트가 넘는 현재의 수준은 코스피를 사기에 여전히 좋은 신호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평소의 주제와는 좀 다르게 코스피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워낙에 오랜 기간 미국 증시에 비해 상대적인 박탈감이 커서 저를 비롯해 많은 투자자분들이 국내 증시에 좀 멀어져 있었습니다. 다만 통계를 보아하니 국내 증시가 현재 매수에 적절한 기회임을 알려주고 있었는데요. 어떤 투자든 내가 마음이 편하고 오랜 기간 지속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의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